안녕하세요. 방패 계열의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무책임한 픽은 드리지 않습니다. 좋은 정보로 본인의 후회 없는 선택을 하세요.
OK금융그룹 옥금은 직전 삼화와의 경기에서 3대1 승리를 기록했다. 1세트 레오가 85대 71%의 공성률을 기록하며 상대 요스바니와의 화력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며 첫 세트를 따냈다. 2세트 역시 팀 공성률 79.16%를 기록했고 범실 관리에서 밀리진 않았지만 결정력에서 조금씩 아쉬운 모습을 드러내며 1대1 동점을 허용했다. 3세트 화력 경쟁에서 우위를 점했는데 특히 국내진 경쟁에서도 우위를 점하며 2대1 리드를 잡아냈고 4세트 블로킹 경쟁력을 잘 보여주었고 화력을 유지하며 3대1 승리를 기록했다. 레오 40득점, 공성률 74.07%, 신호진 11득점, 공성률 68.75%, 차지환 9득점, 공성률 72.73%, 삼각편대의 공성률이 상당히 좋았고 바야르 사이안도 중앙에서 9득점으로 속공, 블로킹 강점을 잘 보여주었다. 우리카드. 우리카드는 직전 한전과의 경기에서 3대1 승리를 기록했다. 1세트 상대와의 화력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며 첫 세트를 따냈고 2세트 역시 범실 관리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며 2대0 리드를 잡아냈다. 3세트 상대의 변화된 라인업에 다소 고전하는 모습을 드러내며 2대1 추격을 허용했지만 4세트 블로킹 강점과 함께 3대1 승리를 기록했다. 마테이 26득점, 공성률 45.65%, 김지한 9득점, 공성률 37.50%. 이 화력에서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진 못했지만 블로킹과 범실 관리에서 우위를 점했다는 점이 이날 승리의 가장 큰 요인이었다. 홍박사 의견. 시즌 5번째 맞대결 승리는 옥금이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우카 마테이, 김지한, 한성정 삼각편대의 힘을 무시할 순 없지만 마테이가 전반기 막판부터 공성률이 지지부진하고 김지한도 기복이 없진 않다. 반면 옥금은 레오가 강타, 연타 골고루 때리며 강점을 잘 보여주고 있고 신호진도 리시브형 아포짓 몫을 제대로 해주고 있는 상황. 여기세 차지환과 송희채의 경쟁력도 나쁘지 않은 상황. 또한 중앙에서 바야르사이안이 중심을 잘 잡아주고 있어 오늘 화력, 중앙에서 옥금이 밀리진 않을 것으로 보인다.